안녕하십니까, 어부박가입니다. 야, 오늘은 저기 수족관에 물 갈고 다 하고 잠깐 파주랑 가까운 곳에 나왔습니다. 야, 근데 무슨 상고대도 아니고, 야, 이거 나무에 한번 보실래요? 야, 오늘 참 좋습니다. 야, 이게 뭐 여기는 뭐 지금 강원도에 눈 많이 왔으니까 저도 강원도를 잠깐 왔어요. 강원도 여기가 철원과 화천 사이입니다. 철원과 화천 사이에
수피령.
수피령이라는 곳입니다. 수피령이라는 곳인데, 아휴, 집, 집사람은 사진 찍기 삼매경에 빠졌어요. 와, 이거 뭐 너무 좋네요, 진짜. 야, 이 모든 산이 다 지금 상고대 형상을 띠고 있습니다. 이거 저기 저도 오래간만에 보는 풍경들인데 눈들이, 이야. 오늘은 일상을 벗어나서 산에 왔습니다. 산에 와서 산의 풍경을 찍습니다. 아, 차 올라온다. 여기는 그래도 다행히 제설 작업들을 해놨어요. 그래서 나중에 제가 강원도를 넘어갈 때 거의 항상 이쪽 김화 쪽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는데, 뭐 바로 옆에가 철원이니까 넘어가는데, 넘어가다가 너무 풍경이 좋아서 잠깐 집사람하고 수피령 정상에서 섰어요. 여기는 한 몇 메다지? 해발 칠백 미터? 해발 칠백 미터 정도 되는 수피령이라는 곳입니다. 근데 강원도의 눈들이 다 이제 멈췄다고 해서 그냥 집에 있기도 좀 뭐 하고, 물고기 이제 배는 내일부터 따려고 그래서 일찌감치 잠깐 나왔는데 여기 너무 좋네요. 이야, 이게, 이게 그냥 눈이 아니라 눈꽃이 폈어요. 그냥 전체 다. 야, 이게 뭐 모든 나무들 끝에 다 눈들입니다. 그래서 너무너무 좋아서 지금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. 야, 이런 풍경을 또 언제 보겠어요. 어저께까지 그 비 오고 막 그러다가 갑자기 눈으로 바뀐 다음에 산들이 음, 보이질려나 모르겠다. 어우. 모, 모든 나무까지 다 상고대처럼 쫙 폈어요. 어쨌든 이러한 풍경들도 참 오래간만에 봅니다. 좋네. 아유, 근데 날은 좀 춥습니다. 저도 산골에서 살아서 이런 풍경들 참 좋아하는데 오래간만에 진짜 멋진 풍경 구경합니다. 아, 저 산 저런데 토끼들도 못 다니겠다 이집엔 추워가지고. 예, 가면서 좀 더 있으면 더 찍어보겠습니다.